세기의 대결이야. 시작! 미안하다 안토니오. 즐거운 체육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자, 안젤라 성령. 자, 베로니카 예수. 자, 이렇게. 자, 우리 안젤라 보자. 안젤라는 성령.
엄마 있는데?
자, 스텔라는 예수. 자, 잠시만. 자, 다소리. 다소리. 성령 어디 갈게요? 세리는 성령. 야, 앞으로 나눕니다.
어디 나한테 좀 우야나 나한테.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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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분은 높이도 잡으니까
아프잖아.
자, 2대2.
고추를 치고.
고생하셨어요. 들으시면 빨리 나오라는 말입니다.
해보세요.
헉, 이런 불꽃슛은 난생 처음이야.
자, 이제 뒤잡듯이.
아니.
뒤잡듯이 놀자. 야, 너 이제 쥐야지.
원영이 오빠 멋있다.
자, 규칙이 있습니다. 절대 얼굴 안 됩니다. 아시죠? 얼굴 안 됩니다.
왜 얼굴은 안 된다는 걸까?
아십니까?
아, 더 이뻐질까봐?
보이시고,
역시 신부님이셔. 난 미처 생각도 못했네.
보여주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보여주시고, 자, 가운데로 보여주시오. 가운데로. 자, 아수하게. 가운데로 보이시고, 자, 가운데로 보이시고, 자,
나부터 맞춰줘. 나부터. 자, 누구야? 아이고,
차렷,
얼굴하고 고추 빼놓고 나 때려도 돼.
차렷, 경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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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그리고 자, 다 하시고, 자, 자매님들, 자, 자매님들, 자, 여기 성령 자매님들, 자, 저기 예수 자매님들,
아이고, 나 도망가야 되겠다. 나한테 주지 마. 이 형제님한테 드려.
예수 자매님들, 예수. 입니다. 잘 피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같은 편입니다. 같은 편. 같은 편. 던지지 말고 주세요. 그럼. 자. 그러면 성공. 가위바위보. 자, 성령 공격권. 자, 아이들. 자, 먼저 하세요. 자. 자, 오케이, 뭐.
야, 머리 보고 던지지. 알았어. 머리 안 돼요. 머리 안 돼요. 머리 보고 던졌지.
머리 안 됩니다. 머리 안 됩니다. 머리 밑으로 떨어지세요. 밑으로. 자, 맞추면 됩니다. 맞추세요.
아니야, 이거 돼.
아빠 이겨라.
다른 놈 원더대기 보여.
자, 밑으로. 얼굴 안 됩니다.
얼굴 안 됩니다.
아시마 잘.
오빠 멋있다. 최고 최고 화이팅!
아웃 아니야, 아웃 아닙니다. 자, 3대3 막상 막합니다 지금. 막상 막하.
안 되지. 너무
아니, 그거 아니라니까. 아웃. 자, 다시.
아니, 잡으면 나가는 거야.
아니. 규칙을 몰랐을 때 잡으면 다시 자, 몰랐으니까. 자, 이쪽 공격.
아자.
자, 잘하시기 바랍니다. 잘 던지고. 네. 아웃 아닙니다. 아웃 아닙니다. 아웃 아닙니다.
일로 여기 여기. 옳지. 오케이.
아웃 저쪽으로.
저쪽 숲속으로 들어가서 사슴이나 잡아요.
3대2 막상 막합니다.
팬 한 명이 기다리는데 젠장 공을 안 준다.
우리 공입니다.
자, 양 선수들 한 줄로. 자, 한 줄로, 한 줄로. 나란히 한 줄로. 악수해야지. 한 줄로. 자, 악수하시고, 페어플레이. 다시 바랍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승복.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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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옆으로. 자, 준비, 시작! 자, 그렇지.
진작 말씀하시지. 신승훈의 엄마야 띄워드릴게요.
Girl, baby, come girl. What should I do? I'm so nervous. Come on. 엄마야, 어떻게 하면 그녀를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는지 내게 가르쳐줘 제발. 그녀 없는 세상이 너무 두려워. 드디어 내게도 운명 같은 사랑이 찾아온 거라고. 내일을 얼마나 뜯었었는지 아무도 모를 거야. 태어나 맨 처음 기도했어. 이번엔 이별이지 않게 영원한 사랑을 지킬 수 있게 한 번만 도와주길. 하지만 그댄 떠나려 해. 또 다른 사랑을 찾아. 내가 무슨 잘못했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엄마야, 이번만은 내 뜻대로 너만은 보낼 수가 없어. 제발 믿게 해줘. 내게 이 세상에 사랑이 있다는 것을. 엄마야, 이번만은 잊지 못해. 다시는 사랑 못할 거야. 나의 모든 것을 걸어 처음으로 정말 난 사랑을 했어.
저쪽으로 하세요. 상대편으로. 저쪽으로 하세요.
아우, 저쪽으로. 자, 저쪽입니다. 자, 던지세요. 자,
맞춰, 맞춰, 맞춰버려. 맞춰버려.
어린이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으로, 안으로.
애들 나와. 어린이 나오세요. 뒤로 나. 뒤로. 어린이 뒤로.
자, 아웃됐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시고 이쪽 공주시고. 아니, no play, no play, no play. 그렇기 때문에 이쪽 공이. 이쪽 공. 자, 4대3입니다. 4대3. 자, 잡아주시고 뒤에서.
안으로, 안으로. 아이고, 아이고,
베로니카 씨 저쪽으로. 빠릅니다. 베로니카 씨 저쪽으로.
빠르게 도망가야지. 그렇게 천천히 하면 다 걸리지.
자, 3대4 똑같습니다. 자.
안 되겠는데요.
주시고. 자, 세게.
왜 아무도 같이 안 해?
예수인데요?
성당 아니야?
자, 가운데 손을 모으시고요. 자, 예수 예수 화이팅 합니다.
예수 예수 화이팅!
자, 줄 서보세요. 일단 자, 같이. 자, 예수빠, 예수빠. 아이들 앞에 두고 사진. 자, 예수빠. 일단 사진 찍고. 아이들 안고.
가운데 안고,
그렇지. 자, 자,
규민아, 앉아, 앉아.
자, 여기 보고. 규민아, 저 뒤쪽으로. 뒤쪽으로. 그렇지, 자. 여기 보고. 자, 여기 보고. 자, 여기 봐. 하나, 둘, 셋. 자, 여기 보고. 좋습니다. 자, 성령. 자, 줄 한번 서보세요. 성령. 자, 줄 서보시고. 자, 줄 서보시고. 자, 여기 보자. 자, 여기 보자. 자, 여기 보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우리 예수 잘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 성령, 예수 성령. 우리 팀 나왔을 때 응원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쓰리아웃이야. 다음에 하면 돼. 자, 또 들어가. 자, 다음에 또 하면 돼. 자, 그러면 경모가 1로 있고, 스텔라하고
그렇지, 아빠 있는 쪽으로. 아빠 있는 쪽으로.
아, 예.
세이프.
세이브야. 세이브야, 세이브야.
사르로 차, 사르로, 사르로. 사르 쪽에 사람 없어.
자, 정우야. 자.
삼류 쪽으로. 저기 아저씨 계신. <laughs> 사르로, 사르로. 너 갈 거면. 가면이 하면 안 돼. 아! 빨리, 빨리, 빨리. 네.
예.
잘한다. 성령 집 사람이 하나 모자라.
자, 가겠습니다.
다인이가 없어.
자,
신부님이 다인이 대신 하시는 거예요?
찹니다.
멀리 보내보내, 멀리 멀리 홈 들어오게.
찹니다. 자, 자, 1점 다 봐.
피구하지 이제.
자, 다음 혼자 했어.
저기가 아는 거 같아. 이쪽 끝으로 끝으로 끝으로. 하루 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멀리 최대한 멀리. 아빠 있는 쪽으로.
가게가 그러면
저쪽으로 저쪽으로. 홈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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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베이. 아웃. 안돼 안돼. 아웃.
투아웃 투아웃 투아웃.
나오시고.
6대6 6대6. 자, 이제 다섯 차면 돼.
다솔아 이제 네가 차면 돼. 어. 그래. 뻥 세게 차면 된다.
세게 차면 돼. 자, 뛰고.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네.
자, 그다음 경모.
지금 몇 명 들어갔죠? 두 명?
6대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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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대6.
6이에요?
자, 6대6입니다. 6대6. 자, 따라갑니다. 자, 6대6 끝이 안 납니다.
끝이 안 납니다.
자! 아이고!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됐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7대6.
잘했어.
잘했어. 자, 스텔라.
역전 역전.
스텔라 한 번 더 차고. 자, 스텔라 세게 차면 돼. 자, 뛰어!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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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9대6 9대6 9대6.
못 던져요.
던져야지.
여기 없어 받는 사람.
없어서 안 돼.
여기 애들이 많대요. 애들이 많아요. 나도 애들이야. 똑같아.
자, 준비. 자, 준비. 자, 준비. 준비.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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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준비. 자, 시작.